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아산병원 소화기내과 정훈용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 시니어에서의 위장관 관리에 대해서입니다. 실제 이제 나이가 든다는 것은 숫자로만 나이가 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체 육체적인 나이나 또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씩 퇴화되는, 그리고 속도가 느려지는 그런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슬라이드에 보여드리다시피 상당히 이것은 어떤 질병이 아니라 생리적인 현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 나이대에 맞는 정상적인 반응이다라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이제 사실은 젊었을 때하고 비교를 하면 상당히 비정상적으로 느껴지죠. 근데 이것이 비정상이 아니라 정상이다. 이제 지금 이 나이에 있어서 이런 정도의 어떤 행동, 또 증상, 또 여러 가지 불편한 모습들은 이 나이에 내가 겪어야 될 그런 나이에 최적화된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을 잘 아시는 게 필요하고요. 따라서 내가 정상화를 시켜주는 노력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노인의 정의가 어떻게 될까요? 옛날 같으면은 환갑잔치하고 나면 이제 세상 다 살았다. 저희 그렇죠. 80년대 혹은 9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공식적으로 노인은 65세 이상을 말합니다. 65세에서 74세까지가 적어드렸듯이 연소 노인이고 85세 이상은 초고령 노인이라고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조금 전 말씀드렸듯이 나이를 거슬리면 안 됩니다. 나이를 거슬리는 적이 없다고요? 하루 24시간이면 24시간 플러스 1시간만큼 나이를 거슬리고 있으세요. 대부분. 그래서 자기 나이를 잊어버리고 5년 전, 10년 전, 어떤 분들은 20대 청춘처럼 생각을 합니다. 이제 거기에서부터 상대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적응을 못하기 때문에 그 갭을 다 자기가 질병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질병이 아니라 신체 변화를 즐기라. 그렇죠? 나이를 거슬리지 말고 나이를 인정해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노인의 특성을 잠깐 살펴보시면 그렇습니다. 노인이라는 그 신체적인 상황은 낡았죠. 또 기능적으로 좀 퇴보가 돼 있기 때문에 질병적으로 보면 상당히 고위험군에 해당합니다. 어떤 질환이든지 이를테면 혈압, 당뇨 이런 만성병도 있고 또 암 같은 상당히 무서운 병들도 있죠. 그래서 고위험군인 것은 분명합니다. 따라서 어떤 상황이라 하더라도 노인의 그 범주에 들어갔을 때는 정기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내가 20년 동안 매년 빼지 않고 정기검진을 했는데 왜 내가 지금 암이 생겼나요? 맞는 얘기가 아니죠. 왜냐하면 매년 그렇게 검진을 받아왔기 때문에 이제야 병이 발생을 했다는 걸 이제 병이 발생을 한 거고, 또 검진을 매년 받아오기 때문에 그래도 비교적 초기에 병을 밝혀낸 거죠. 그래서 20년 동안 했던 그 19년 동안 한 거는 헛거고 이번 게 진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죠. 그죠? 다 이어지는 연속적인 행위 혹은 그런 상황에 속하는 거고, 그런 정기적인 체크업을 통해서 무슨 이상이 있다면 이상을 진단하고, 그렇게 빨리 진단을 함으로써 또 치료가 잘 되고 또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나이가 들수록 더 꼼꼼히 살펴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각 기관별로 위장관이라 하면은 보통 위, 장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우리 위장관의 기능을 생각을 해보면 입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입술 지나면서부터 사실은 이제 소화 관련된 소화기관에 해당되는데요. 제일 이제 중요한 것이 침샘입니다. 침샘. 침이 적게 나와요. 그래서 질병이 있는 분들은 훨씬 적게 나오죠. 질병이 없는 분이라 해도 침샘에서 침을 만드는 기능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는 입이 자꾸 마르게 됩니다. 그래서 입마름 병이 있는 분도 있지만 생리적으로 입마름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질병과 생리적인 걸 어떻게 구별할 거냐? 물론 당연히 병원에서 일정한 진단은 필요할 겁니다. 그렇지만 상당히 많은 경우에는 질병으로 진단이 되질 않고, 아, 이건 어느 정도 노인성 질환입니다, 이렇게 진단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네. 크게 뭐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좀 따뜻한 물을 좀 자주 드시는 거, 그리고 습도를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하고요. 근데 사탕을 좀 물고 있으면 침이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그 남은 한 방울이라도 나오게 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당분이 많으면 또 이제 당뇨에 대한 걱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당분이 최대한 최소한으로 들어있는 그런 사탕을 입에 좀 물고 있으면 침이 좀 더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겠고, 약국에 가시면은 침샘을 자극하는 약제가 있습니다. 그 효과는 개인별로 차이가 많은데요. 연고 형태로 나오는 것도 있고 뿌리는 형태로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 침샘 자극하는 약을 한번 좀 사용을 해 보시는 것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지만은 개인차가 상당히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몇 가지 노력을 통해서 입마름을 해결하거나 아니면 또 적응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제 거기서 내려오면 식도가 되겠죠. 식도는 입에서 위를, 여기 입이죠. 입에서 위를 연결하는 그 중간 통로 역할을 해줍니다. 자, 통로가 이제 긴 통로죠. 터널처럼. 그래서 우선 음식물을 삼키면 아주 차근차근 일정한 속도로 위로 이 음식물을 내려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문제는 상당히 25cm 정도 되는 길이이기 때문에 아주 유기적으로 잘 운동을 해주지 못하면 어딘가에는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질병이 없다 해도 단지 어느 일부분에서 잠깐 딴 생각하는 사이에 잠깐 딱 0.5초 delay가 되면 거기서 딱 걸리는 느낌을 받게 돼요. 그래서 또 지나가면 또 이제 뭐 문제가 없어지는데, 그래서 여기 25cm 되는 식도를 통과하는 이 과정이 스무스한가 그렇지 않은가, 어디 막혔는가 막히지 않았는가, 또 내려가는 길에서 어떤 제3의 원인이 있어서 구멍은 열려 있지만 막힌 것 같은 그런 증상이 생기는가, 이제 이런 게 식도에서 관건이 됩니다. 물론 식도암이 있어서 막히는 분도 있죠. 그래서 이 삼킴 곤란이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내시경 검사는 필요할 겁니다. 내시경 검사 후에 여러 가지 검사, 뭐 기능 검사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가는 부분에 각 부분별 위쪽, 중간, 아래쪽에서 문제가 발견되지 않으면 결국은 이 느낌의 문제죠.
검사에서 이상이 없고 나는 불편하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음식물이 식도를 통해서 내려가는 그 속도의 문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아주 빠릿빠릿하게 내려가죠. 나이가 들면서 내려가는 게 좀 천천히 내려가게 돼요. 스트레스 받으면 더 심하고, 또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식도가 그동안 좀 쉬다가 아침에 활동을 하기 때문에, 물론 뭐 쉬지는 않겠지만 상대적으로 쉬다가 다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잠깐 첫 숟가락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속도 문제는 인위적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삼킴곤란을 느끼시는 분들 중에 검사를 했더니 별 문제가 없더라. 그러면 이게 나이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에 일어나서 좀 특히 불편하다. 그럼 아침에 일어나서 어떻게 하면 좋죠? 침이 적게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침이 적게 나오고 위산 자극하는 여러 물질들, 뭐 위산을 포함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식도에 올라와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쓸어내리고 식사를 하면은 그런 증상이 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뭐 국 한 술 마신 다음에 식사를 하시면 삼킴곤란 증상이 훨씬 개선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거기에 서서히 좀 적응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위입니다. 네. 위는 과거에 위가 굉장히 나빴을 때, 요즘은 헬리코박터균 감염률이 많이 떨어져서 어르신들 경우는 아직은 높지만 젊은 사람들은 위가 아주 깨끗합니다. 헬리코박터를 많이 치료하고도 있고 또 식생활이 많이 개선이 돼서 연세가 드셔서 60대, 70대 이렇게 되신 분이라 하더라도 요즘에는 정상적인 위가 많습니다. 정상적인 위가 많다는 것이 과거에 아주 위가 나쁜 상황하고 어떻게 다른가. 정상적인 위가 많다는 것은 위산이 충분히 나온다는 얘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나 이런 부분이 잘 유지가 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과거에는 위산이 많이 나오질 않으니까 소화도 잘 안 되고 맨날 소화불량에 허덕허덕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길게 있었죠. 뭐 보릿고개를 포함해서 다 그런 부분들이 위에 부담을 주는 음식, 먹거리 이런 것들이었으니까요. 위 자체에 이제 어떤 기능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치아의 저작 기능 저하, 그러니까 침도 적게 나오고 또 치아도 이제 나빠지니까 씹는 기능이 나빠져요. 그럼 충분히 씹지를 못하니까 소화가 덜 되겠죠. 네, 그래서 좀 충분히 최대한 씹을 수 있는 음식을 통해서 충분히 좀 저작작용을 해서 식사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 위의 운동 기능도 떨어질 수 있고 위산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런 결국은 어떤 생리적인 부분, 또 나이에 관련된 퇴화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결국 불편하게 하는 그 핵심적인 요인이 된다는 것이죠. 뭐 위라고 특별히 다른 건 아닙니다. 장은 물론 이제 뭐 대장암 위험성이 높아지니까 대장 검사 잘 받아봐야겠지만 이제 그런 검사에서 특별한 문제가 없는데 나는 불편하다. 그러면 결국은 또 기능과 관련됩니다. 그 대장이 하는 역할은 변으로서의 모양을 갖추게 해주고 또 변에 있는 물을 뽑아내서 변의 모양을 갖추게 하면서 변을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기능이, 운동 기능이 떨어지면 변비가 잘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변비가 생기면 어떻게 되죠? 팽만하죠. 배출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이 복부 팽만감이 변비가 있든 없든 많이 생길 수가 있고, 팽만시키는 원인이 뭔가요? 가스겠죠, 뭐. 예. 그래서 가스가 많이 발생을 하고 먹는 게 충분히 저작작용이 안 되고 위산도 적게 나오고, 따라서 온갖 장소에서 가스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따라서 이제 거꾸로 얘기하면 어떤 침을 충분히 나오게 잘 자극을 해주고 음식을 잘 먹고 또 위에 있는 우리가 치료할 수 있는 질병들을 치료해서 위산을 잘 나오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적절한 운동을 하게 되면 이런 장의 현상들은 많이 감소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위나 장이나 어떤 암이나 궤양이나 또 기타 등등 실제 치료해야 될 그런 질병들이 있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통해서 먼저 한번 검진을 끝내고 그 이후 결국은 대부분이 이제 생활 패턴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이제 불안해하거나 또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제일 궁금해하시는 토픽이 이거죠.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그렇죠? 오면은 이제 그렇게 물어보세요. 저 장상피화생이라는데 어떻게 해요? 열심히 사시면 되죠. 아니, 암 생긴다면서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사시면 되는데요. 아니, 그 왜 말이 이해가 안 된다.
생긴다는 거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교과서적으로도 맞는 얘기고 또 실제 우리가 흔히 보는 일이니까요. 근데 100명의 장상피화생 환자분들 중에 몇 명이 암이 생기는지 아세요? 한 90명 생길까요? 아주 일부죠. 보통은 손으로 꼽을 수 있는 정도의 비율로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농담으로 환자분께 말씀드리는 거는, 자, 우리가 200살까지 살면 다 위암으로 돌아가실지도 몰라요. 엄청 다행인 거는 200살까지 못 산다는 거죠. 우리가 몇 살까지 살죠? 요즘 100세 시대. 100살까지 산다고 치면 지금 몇 년 남았을까요? 자, 우리가 이 기간 동안에 암이 생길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굉장히 낮죠. 그래서 암에 대해서 단지 교과서적으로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머릿속으로만 자꾸 받아들이기 때문에 불안감은 뭐 끝이 없죠. 네. 그래서 여기서도 이 장상피화생이나 위축성 위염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일 거냐. 기능하고 똑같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침샘, 식도, 위 이런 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내가 불편한 거하고 똑같이 취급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내 나이가 80이면 오케이, 내 위를 80년 더 써먹었으니 이 정도면 뭐 괜찮아. 그죠? 앞으로 20년만 더 써먹으면 충분하다. 그 20년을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요? 그게 사실 이제 저한테 하는 질문이면 저는 좋겠다는 거죠. 막연히 지금 30살인 것처럼 질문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는 좀 해드리는 거죠. 자, 아니 지금 80인데 위는 80이면 본전 아닙니까? 그죠? 내 위는 왜 30이 20살, 30살이 돼야 되는 거죠? 물론 30살, 20살짜리 위를 <laughs> 가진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최소한 위암이라는 이 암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죠. 그렇지만 위산이 많아서 오히려 역류 증상이나 또 불편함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위만 젊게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적절한 그 나이 구성 비율이 적절히 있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노화되는 과정을 즐기는 것이 즐겁지는 않겠지만 잘 적응해 나가고 같이 위도 몸도 마음도 거기에 맞춰서 생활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나는 불편한데 왜 검사 결과는 정상인가? 흔히 듣는 얘기죠. 증상하고 검사 소견은 완전히 별개입니다. 하나는 지구에 있고요. 또 하나는 저 화성에 있습니다. 이 화성에 있는 거하고 지구에 있는 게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전혀 관계가 없죠. 그죠? 예, 그래서 완전히 별개다. 검사가 정상이라는 거는 아, 내가 아직 건강하구나 그런 의미고, 불편하다는 거는 5만 가지 원인이 다 있어요. 그 5만 가지 원인 중에 무언가가 자기를 불편하게 하겠죠. 이제 노인들 경우는 그 나이 들음으로 인해 생기는 여러 생리현상들 때문에 불편할 가능성이 높죠. 검사 결과 반대로 검사 결과 정상인데 나는 왜 아프냐? 예, 뭐 사람이 잘못됐냐? 뭐 생각이 잘못됐냐? 물론 그런 분도 있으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하고 상당히 유사한 겁니다. 그 외상이 무언가 망가져야 아프다고 생각하는데 안 망가져도 아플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엄청 망가졌는데 전혀 안 아플 수도 있어요. 아까 지구하고 화성 얘기지만 이 문제는 지구하고 달나라 정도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 관계가 없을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관련이 전혀 없지는 않고 서로 이제 그 인과관계는 있지만 이 외상의 정도하고 불편한 정도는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생활해야 되나? 그렇죠? 잘 생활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잘? 네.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느림의 미학입니다. 절대로 젊었을 때처럼 빨리 판단하고 빨리 움직이고 빨리 뭘 하지 마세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시속을 반대로, 그죠? 젊었을 때보다 확 늦춰서 생각하고 행동하시면 절반은 좋아집니다. 기본적으로. 또 따뜻함의 아늑함. 뭐냐면 젊었을 때는 차가운 걸 좋아하고 뭐 아싸란 걸 좋아하겠지만 이제 나이가 들면서 좀 따뜻한 거를 따뜻함에 좋은 거를 좀 느껴보시라는 거죠. 특히 이제 식사할 때 따뜻한 물 한 잔 이런 것들이 하루를 좀 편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단백질, 아기로의 회귀. 예. 뭐냐면 엄청 잘 드시는 분들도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양을 섭취하지 못합니다. 젊었을 때야 뭐 엄청 때려 먹으니까 가능하겠지만 나이가 들면 그렇게 못 먹잖아요. 그래서 단백질 분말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백질 분말은 어디서 파느냐? 슈퍼에서 팔죠. 애기로의 귀환. 요건 제가 그냥 뭐 의미가 없게 적어놨는데요. 네, 물에 타서 충분한 양을 드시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고 또 근육 양을 유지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